에이티엠기 그냥 바로 넣을 수도 있고 제가 그 직접 그거 가서 그 은행에 가서 이거 돈 받았는데 좀 통장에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통장에 넣어서 제가 통장으로 그냥 그게 다 입금이 됐.
입금.
아, 입금하는 거?
네.
음.
그리고 또 이제 제가 교통카드가 이게 대구에서만 쓸 수 있는 그 교통카드를 이제 충전을 해야 할 때 그 에이티엠기 가가지고 그 교통카드 충전을 해서 쓰는 경우도 있었고, 네, 제가 은행을 가지 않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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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<laughs> 맞네, 맞네, 맞네.
<laughs> 안 가요. 그냥 네.
대신 혼자 간다면 혹시 내가 필요한 업무를 혼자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, 일단은 혼자는 아직 무리고 아직 경제 그 관념도 아직 솔직히 부족한 편이기도 하고 이제 아빠랑 같이 가면서 하나씩 배우는 것 같아요.
음.